어, 수학책, 수학 익힘책. 그래, 어제 한번 불러봤더니 되게 잘 부르네. 이 노래 되게 재밌죠?
나 일곱, 사에서 일곱 개.
자, 공 뽑기 전에도 한번 했죠?
팔,
누가 더 커요?
구, 사, 누가 육이라고 말하나?
그러게. 헷갈려요? 육이 더 커요? 구가 더 커요? 어. 어, 오늘 배울 거 구까지 수중, 어, 수에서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에서 어느 수가 더 크냐? 우리 잘 알아요. 육이 구가 큰지 오가 큰지 사가 큰지 두, 두이 더 큰데 어느, 어느 어, 숫자가 더 큰지 알아요.
다 있는데 이미?
그렇지만 그것을 말하기는, 말하기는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엄마, 많이
말로, 말로 하는 거. 그거 오늘 공부할 거예요. 책에 보면 있죠? 어, 육십팔 쪽에 물고기가 몇 마리 있어요?
붙였습니다. 여섯 마리.
어, 다람쥐는 몇 마리 있어요?
여덟 마리.
어, 여덟 마리.
여기 있어요.
그러면 스티커 찾아서 빨리 붙이세요.
난 빨리 붙였는데.
어, 아직 우리 시작도 안 했는데 빨리 지금 미리 붙여놓은 사람이 있어요. 미리 붙여놓은 사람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부터 문제예요. 육은 팔보다?
작습니다.
어, 육은 팔보다
작습니다.
누가 작아요? 육이 작아요? 팔이 작아요? 그래서 육은 누구보다? 팔보다 작습니다. 팔은 육보다?
큽니다.
아, 안 그러면 계속 헷갈려요. 아, 이게 왜 바꾸니까 또 왜 이게 어, 반대로 되는 거야. 막, 막 머릿속이 혼란해져요. 그래서 앞에 있는 숫자가 주인공이구나. 육은 작습니다. 누구보다? 팔보다. 팔은 큽니다. 누구보다? 육보다. 어, 앞에 있는 숫자가 주인공이다. 요 생각을 속으로 따로 합니다. 왼쪽의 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리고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봅시다. 책에다가 동그라미를 하세요. 숫자만큼 여덟 개, 아홉 개 동그라미. 어, 헤아려 가면서 동그라미 하세요. 제일 빨리 한꺼번에 했어요. 팔, 그 다음 구. 누가 더 커요? 팔이 커요? 구가 커요? 자, 주인공은 앞에 있다 그랬죠? 앞에 있는 숫자가 주인공입니다. 팔은 구보다 아, 작습니다. 구는 팔보다 그렇죠. 주인공이 바뀌니까 구가 이번에는 구가 주인공이에요. 구가 큰가 작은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누구보다? 팔보다 큽니다. 요렇게 주인공이 누구냐? 요거를 잘 생각해갖고 앞에 있는 숫자가 주인공인데 얘가 큰가 작은가 누구보다? 뒤에 있는 숫자보다 어, 큰가 작은가 생각해봐야 됩니다. 아, 우리 반 영어 되게 잘하죠. 영어로 한번 해봅니다. 다시. 파이브, 어, 오, 다섯 송이죠. 자, 이쪽에는 몇 송이냐? 헤아립니다. 시작. 어, 어, 요번에는 바뀌었어요, 주인공이. 칠은 오보다 큽니다. 어, 오케이. 잘했어요. 음, 그거 하기 전에, 어, 바둑, 바둑알부터 꺼내보세요.
바둑을 벌써 꺼내놨는데.
음.
자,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하세요. 검은 바둑알 다섯 개 헤아리세요. 다섯 개 헤아리해서 놓으세요. 다섯 개 책상 위에 놓으세요. 흘리지 말고, 흘리면 숫자 모자라요. 흰색 어, 바둑알 여섯 개. 여섯. 검은색은 다섯. 육은 오보다 큽니다. 자, 오는 육보다
작습니다.
짝꿍이 나나는 거 보고, 어, 바둑알 놓아놔는 거 보고, 뭐는 뭐보다 큽니다. 뭐는 뭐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 둘, 자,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죠. 물건을 말할 때는 크다 작다가 아니고 많다 적다. 그래도 사탕은 홍삼사탕보다 적습니다.
적습니다.
홍삼사탕은 자두사탕보다 많습니다.
큽니다.
홍삼사탕 사, 사입니다. 네 개입니다. 사는 삼보다
큽니다.
어, 큽니다. 삼은 사보다.
사보다 작습니다.
라이언은 몇 마리예요?
네 마리.
팬더는?
네 마리.
자, 라이언, 라이언은 팬더보다 작습니다. 작습니다가 아니고 적습니다. 어. 자, 팬더 사는 삼보다
많습니다.
어, 어.
많습니다.
자, 일 분단. 일 분단만 대답해 보세요. 다른 사람. 사는 삼보다,
많습니다.
사는 삼보다, 어. 삼은 사보다
적습니다.
작습니다. 다시. 삼은 사보다,
작습니다.
어, 삼은 이보다, 어, 오케이, 됐어요.
큽니다.
보다,
작습니다.
어, 오케이. 작습니다에 동그라미 하세요. 서클라인 하세요. 음. 칠은 오보다 이렇게 말하면 된다고 했죠.
큽니다.
육은 오보다 큽니다.
큽니다. 육은
아?
오는 구보다 작습니다.
적습니다. 아니고 작습니다 해야 됩니다. 숫자 비교할 때는 다 같이 크다, 작다. 어. 양을, 물건을 놓고 비교할 때는 뭐라 그랬어요? 많다, 적다. 민혁이 일어서요.
칠보다
오케이. 자, 선생님이 어, 공부 시간에 대답 잘 안 하는 사람 지금 시켰어요. 육은 구보다
작습니다.
아, 작습니다. 또 팔은 칠보다 팔은 육보다 큽니다. 육은 칠보다 큽니다가 맞아요?
아니요.
그럼 누가 주인공 돼야 돼요? 어, 그래서 칠은 육보다 큽니다. 누가 더 커요? 작은 수에 공표하세요. 어, 칠, 요는 육. 어, 지금 선생님 시간이 없어서 수학 익힘책 빨리 펴보세요. 아니, 지금 다 해놨다고 막 뒤에 안 배운 거 막 하고 있는 사람 스탑하세요. 스탑. 어, 이제 하세요, 이제. 지금 하세요. 오늘 배우는 것만 하세요. 자꾸자꾸 넘겨가면서 하면 안 돼요. 육은 칠보다
작습니다.
어, 오케이. 작습니다가 맞아요. 칠은 육보다 큽니다. 잘했어요. 구는 팔보다 큽니다. 팔은 구보다 작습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사는 칠보다 아, 작습니다.
작습니다.
칠은 사보다
큽니다.
잘했어요. 어, 여기까지 다 채점했는 사람은 주인한테 돌려주고, 아까 알림장하고 다 썼으니까 지금 받아가라, 받아가라고 다 챙겨서 가방 안에 다 정리해 놓고 책은 책꽂이에 다 뒀습니다.
엄마 한번 했어요. 자.